저번 1편에 이어서 2편의 시작입니다. 우선 본격적으로 장비를 맞추기 전이라서 가지고 있는 캐속 켈트볼로 그림자 던전을 돌았는데요. 배수의 진을 돌려면 60레벨 이상을 찍어야 되니까 일단은 섀도우 위자드 그림자 던전에서 레벨업을 했습니다. 60레벨을 찍고 배수의 진 엘리트를 들어와서 캐속 켈트볼로 라이트닝 볼트로 사냥을 하고 레벨 150까지 찍는 방법으로 레벨업을 해줍니다. 요즘 에린 모험일지로 환생 포션을 많이 줘서 그런지 누적 레벨이 꾸준히 오르는 게 아주 만족스럽더라고요. 이 상태면 풀 샤인도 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길드도 들어가서 뉴비분들과 함께 기사단 수련을 해봤는데요. 저도 신성 레벨은 높지 않지만 기사단 수련을 처음 하고 일지도 처음 하는 길드원분들을 보고 하나하나 알아가시는 모습을 보니까 예전 생각도 많이 나더라고요. 근데 안타까운 거는 이 영상이 월 말에 찍은 영상이거든요. 근데 <laughs> 최근에 길드가 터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전과 똑같이 지금 솔플러로 생활을 하고 있어요. 진짜 이 영상 보니까 또 추억이 돋네요. 기르가시도 기르가시지만 그동안 건드리지도 않았던 미지의 재능, 마기그래피 재능을 수련했습니다. 그동안 수정러로 살았지만 이젠 마법사로 거듭나는 중이잖아요. 그래서 스탯 보너스를 주는 마기그래피 재능은 무조건 수련해야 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수련도 어렵지 않아서 쉽게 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마기그래프 그 지식이었나? 그 스킬 빼고는 전부 1랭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조금은 힘들었던 수련의 결과물들, 마기그래프 아이템들을 던바튼에 전부 버리니까 은근 기분 많이 좋더라고요. 수련도 끝! 이제 뭐 할 게 있겠습니까? 다시 레벨업 해줍니다. 배수의 진 엘리트. 또다시 환생해서 섀도우 위자드 반복. 환생 포션과 망비 등등 누렙 올리기 좋은 아이템을 많이 받다 보니까 요즘 레벨업만 하는 느낌입니다. 그렇게 해서 달성하게 된 게 바로 누적 레벨 2만입니다. 풀 샤인까지 2배를 올려야 되지만 그래도 누적 레벨이 이 정도면 예전 1만이었던 시절과 비교해서 많이 올라온 느낌이에요. 스펙업을 하려면 누렙 말고도 그랜마스터가 있죠. 그랜마 퀘스트를 깨기 위해서 무도대회도 많이 오는 편입니다. 예전에는 건드리지도 못했던 몬스터들이 이젠 잡을만 하니까 정말 많이 신기하더라고요. 내가 이렇게 강해졌나? 그리고 드디어 그랜드마스터 닌자가 되기 위한 증표 20개를 모았습니다. 아무리 지력을 주지 않더라도 그랜마는 따놓으면 좋으니 차근차근 모든 재능을 따봐야겠어요. 그리고 드디어 그랜드마스터 닌자가 됩니다. 다음엔 어떤 재능으로 그랜마를 달성을 할지 좀 기대가 되네요. 저로서도.
그 후 다시 시작되는 누적 레벨을 올리기 위한 배수의 진 플레이, 그랜드마스터를 위한 무도대회 등등 솔직히 반복되는 컨텐츠를 하면서 지냈습니다. 아직 장비를 사기 위한 돈은 아직 모이지 않았으니까요. 반복되는 컨텐츠에 질려서 그런지 길드원분들과 함께 타라 오미를 돌았는데요. 정말 오랜만에 다른 유저분들과 오미를 도니까 쉽고 재밌더라고요. 지금은 다시 솔플러지만 이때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시작한 게 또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승단인데요. 마법을 주로 할 거라면 마법 승단 정도는 모두 끝내야 한다고 생각이 들어서 계속 꾸준히 하려고 합니다. 승단 배지도 얻으면 나중에 콩카 만들기도 좋으니까요. 그리고 이번에 궁수 스킬이 상향되어서 삑사리가 사라졌잖아요. 그래서 한번 시험 삼아서 그림자 미션을 돌아봤는데 놀랍게도 세공이 없어서 불편은 하지만 매우 편하게 딜을 넣을 수 있더라고요. 정말 나중에 마법과 인궁의 조합도 시도해보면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젠 끝나버린 17주년 이벤트의 시험의 동굴. 이거 정말 힘들더라고요. 9단계 듀크에서 맨날 죽고 결국 10단계조차 운 좋게 몇 번 가본 거 빼곤 9단계에서 포기했습니다. 아, 진짜 아직 진짜 멀었네요. 제가 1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수정으로 돈을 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꾸준히 수정을 옮겨줘야 됩니다. 평일에는 수정만 하다가 끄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요즘은 할 일을 많다 보니까 조금 소홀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도 돈을 벌어서 에르그 50 스태프를 사야 되니까 그래도 좀 열심히 수정 열심히 캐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번에 추가된 블랙콩카 이벤트, 진짜 이거 하기 귀찮더라고요. 마법사 카드는 비싸가지고 엄두도 안 나지, 뭐 다른 건 만들기 싫지, 그냥 포기할까 싶습니다. 다클라도 켜야 되고 아우 진짜 좀 만들기 어려워요. 그리고 이번에 톨비시 가방도 사서 3개가 있는데요. 이걸로 부조화의 검을 먹어서 정령을 키워주려고 합니다. 스태프는 일단 70렙이지만 원드 정령과 나머지 정령 하나는 아직 궁극도 못 찍었으니 얼른 궁극을 찍어줘야 골조도 활용하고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랜마 닌자에 이어서 그랜마 마법사를 달성하는 걸 보여드리면서 이번 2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3편에서는 나름 성장의 지표인 에르그 스태프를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에필이었습니다.